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주의 손을 꼭 잡고서 두려움 앞에 담대함으로
대전신일교회 초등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일주일이 참 빠르죠. 벌써 주일이 찾아왔어요. 오늘도 우리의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립시다. 20분, 30분 정도의 시간이지만 이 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비춰주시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여러분, 제가 예배 전에 드리는 말이, 아 참, <laughs> 내가 마스크를 끼고 있었네. 아휴. 여러분, 제가 예배 전에 늘 드리는 말이 있죠. 이제는 하도 많이 들어서 식상할지도 몰라. 우리 개학이 이제 다가왔어. 그죠? 다음 주에 지금 1, 2학년 이제 개학 준비합니다. 그죠? 고등학교 언니 오빠들도 지금 개학을 하고 있는데, 또 개학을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중간중간에 열이 나는 사람이 있거나 확진자가 생겨가지고 학교를 다시 못 가고 집으로 돌아간 일도 발생하는데, 여러분, 그래서 여전히 코로나는 여러분 괜찮다고 해서 절대 괜찮은 게 아니에요. 나라에서 정말로 코로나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를 더 이상 무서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할 때까지는 계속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해서 그렇게 조심해야 돼요. 알겠죠? 모두를 위한 일이니까 조금 불편하고 어려운 일이 좀 있어도 우리가 좀 참고 함께 우리가 이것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모으고 여전히 잠옷 입고 있는 친구들 제가 다 알아요. 저희 집에도 잠옷을 입고 있어요. <laughs> 잠옷을 입어도 우리 몸과 마음은 바르게 해서 우리 두 손을 꼭 모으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시다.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간이 참 빠릅니다. 하루의 시간도 빠르고 일주일의 시간도 빠르고 계절이 바뀌는 것도 참으로 빠른 것 같습니다. 어느새 시간이 지나면 저희도 벌써 초등학교가 다 끝날지도 모르고 중학생, 고등학생, 어른이 되었을지도 모르는데, 하나님 참으로 이 귀한 시간을 하루 한 주 값지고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특별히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잘 못 가고 지루하고 따분한 생활들이 이어지는데, 그 가운데서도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값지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지혜와 열심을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환하게 비춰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은 창세기 9장 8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연속해서 지금 몇 주째죠? 3주째 누구에 대해서 지금 배운다? 예, 그렇죠. 노아가 나오죠. 우리 말씀 한번 큰 목소리로 우리 집이든 집에서 크게 하는 거는 뭐 주변에 그렇게 안 들리니까 큰 목소리로 우리 마음에 새겨질 듯한 큰 목소리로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자, 우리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이 여기서 나오죠. 여기서 슈.
시험을 잘 못 보거나 중요한 시합에서 지거나 소중한 물건이 망가졌을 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가요? 누군가가 이 일로 여러분을 나무라지 않아도 스스로 힘들거나 슬플 거예요. 만약 집에 불이 나거나 수해 혹은 지진으로 인한 큰 피해를 겪는다면 훨씬 더 큰 상실감을 느낄 거예요. 노아와 그의 가족은 온 세상이 물에 잠기는 홍수에서 하나님이 구해주셨지만 침수의 흔적으로 처참해진 세상을 보면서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세상 속에 덩그러니 남겨진 노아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겐 희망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그 말씀은 어떤 메시지였는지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가도록 해요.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영상 잘 보셨나요? 우리가 오늘 노아를 통해서 배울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자, 여전히 3주째 우리 나오는 삼각형 노아. 우리 노아가 저렇게 싱글벙글 웃고 있지만 홍수가 나서 방주가 엄청난 홍수 때문에 물 위에 둥둥 떠 있고 이렇게 막 흔들리고 할 때는 저렇게 마냥 웃지는 못했을 거야. 그죠? 우리가 이렇게 배우고 하니까 이렇게 노아가 웃는 모습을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노아가 방주에 있는 동안 그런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래도 마음 한구석에는 그런 어마어마한 홍수와 그리고 자기가 알던 모든 사람들, 자기가 모르지만 그 땅에 살던 모든 사람들이 다 물에 휩쓸려 죽었잖아. 그래서 두려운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을지도 몰라요. 자, 여러분 홍수가 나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눈으로 본 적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홍수를 조금 몇 번 겪어봐서 진짜 저런 일이 일어난 것을 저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본 적이 있어요. 물이 여러분 불이 나는 게 더 위력이 클까? 물로 휩쓸어 버리는 게 위력이 클까? 여러분 홍수가 훨씬 위력도 세고 무섭답니다. 자, 그래서 홍수를 겪은 사람들 주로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다시 내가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도 그런 생각을 잠시나마 했을지도 몰라요. 홍수가 끝나고 150일이 더 지나고 산봉우리가 보인 다음에 또 100일이 더 지나고 나서 이제 물이 조금 많이 말랐어. 그래서 노아의 가족들이 모든 생물을 다 보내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도 나왔죠. 나왔을 때의 모습은 어떠했을까? 그죠? 우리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모든 것이 다 휩쓸어갔어. 그래서 곳곳에는 그래도 이제 싹이 나면서 이렇게 풀이 난 것도 있었겠지만, 그렇지만 아직도 많은 부분들이 저렇게 가지만 앙상하게 남은, 아니 가지조차도 남지 않은 그런 황량한 곳이었을 거예요. 그런 것을 보면서 지금 우리 삼각형 노아가 뭐라고 하고 있어? 주님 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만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하신 약속의 말씀이 있어. 우리 지난주에도 잠깐 배웠지만 우리 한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우리가 아까 읽은 말씀인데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이 말씀이 거의 똑같이 나온 구절이 있어. 여러분 이게 기억난다면 여러분들은 목사님이 되어도 돼. <laughs> 여러분 이게 기억난다면 여러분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노아에게 하신 이 말씀은 언제 하신 말씀이냐? 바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세요. 하나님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그렇게 말씀하셔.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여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라. 이렇게 하신 말씀이 지금 노아에게 똑같이 하고 계신 거예요. 비록 사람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살았지만 하나님 다시금 노아를 통해서 새로운 약속을 주시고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노아의 가족들을 통해서 노아의 아들들 3명이 있어. 자, 저기 보면 글자가 나와 있죠? 셈과 함과 야벳이었어요. 셈과 함과 야벳 그 아들들을 통해서 쭈루루루루루 수많은 자손들이 또 안에 이렇게 번성하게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대했던 거와는 달리 어떻게 됐을까? 그죠? 저 자손들이 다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살아가지는 못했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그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하시면서 무엇을 보여주셨다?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쁜 무지개를 볼 때마다 무지개 본 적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저는 쌍무지개도 봤어요. 쌍무지개. 무지개가 보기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니야. 무지개를 보면 정말로 무지개는 엄청나게 커요. 엄청나게 크고, 여러분 그거 알아? 무지개는 사실 하늘에서 높이 보면 우리가 보통 보는 무지개는 요렇게 떠 있죠. 요렇게 떠 있는 것 같지. 그러나 높은 하늘에서 보면 사실 무지개는 어떻게 생겼다? 동그랗게 생겼어. 동그랗게. 동그랗게 생긴 거 워낙 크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밑에서 보니까 일부분만 보여서 이런 모양으로 그렇게 보이는 건데, 여러분 무지개를 볼 때마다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 우와 예쁘다, 우와 아름답다, 신기하다 이런 것도 좋지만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사랑하시고 또 인간들을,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무엇? 그렇죠. 그 약속의 하나님, 그 약속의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노아가 그 이후에 이제 자기의 자녀들과 함께 잘 살았으면 좋겠지만 성경에서 한 가지 사건이 나와요. 그 사건은 바로 노아가 술을 먹고 그 땅에는 여러분 포도 농사가 잘 돼. 그 지방에는. 그래서 포도를 만들어서 그 지방에는 물이 또 귀해요. 먹는 물을 잘 찾을 수가 없어. 그래서 포도를 재배하면 포도주를 만들어서 그것을 물 대신 그렇게 마시고 하긴 했는데, 노아가 어느 날 재배한 포도주를 따먹고, 포도주를 적당히 먹으면 음료처럼 먹을 수 있지만 포도주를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저기 우리 삼각형, 이제 삼각형이 아니고 저렇게 뭐 소세지 같이 생긴 노아가 저렇게 침을 흘리며 자고 있네. 우리 그림에는 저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 표현할 수가 없어서 그렇지 성경에는 뭐라 나와 있냐면 노아가 어떻게 자고 있다? 그죠. 술 먹고, 아니, 포도주를 너무 <laughs> 술 먹고가 아니고 노아는 술을 마시려고 한 게 아니에요. 포도주를 마시고 마시다 보니까 기분이 좋아가지고 더 마셨나 봐. 그래서 취했어. 포도주를 마시면 여러분 많이 마시면 취해요. 많이 마시다 보니까 취하고 더 맛있어 더 취하고 더 더 더 더 먹었나 봐. 그래서 노아는 어떻게 하고 있었다 그러죠? 발가벗고 자고 있었어. 발가벗고 자고 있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노아의 아들 중 함이 그런 발가벗고 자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했을까? 아이고, 아버지 저러시면 안 되는데 왜 저러실까? 아이고, 아버지 취하셨네. 이거 아니고 아버지를 비웃었어. 아버지를 깔봤어. 그래도 노아는 하나님께서 인정한 의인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인데 그런 아버지를 형제들에게 가서 막 고자질했어. 아이고, 응? 저기 텐트에 가봐라. 우리 아버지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 <laughs> 후하하하 하면서 아버지를 엄청 깔본 거지. 아버지가 발가벗고 발라당 누워 계신다 라고 그렇게 아버지를 비웃고 자기만 비웃을 뿐 아니라 자기 형제들에게까지 그렇게 얘기했지. 근데 그 이야기를 들은 형제들 셈과 야벳은 어떻게 했을까? 그 이야기를 듣자말자 놀래가지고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를 봤을까? 아니야. 셈과 야벳은 아버지를 멀찌감치 텐트에 가다가 아버지가 볼 때쯤에는 뒷걸음 쳐서 걸어가가지고 자기들이 준비한 옷으로 아버지의 몸을 이렇게 덮어드렸지. 이게 성경에서 나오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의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예요. 자, 보세요. 셈과 야벳이 이렇게 눈을 감았지만 눈을 감은 게 아니라 성경에서는 뒷걸음쳐서 보지를 않았어. 그래서 아버지를 몸을 저렇게 덮어주었던 거죠. 여러분, 중요한 사건이 여기서 나오는데 노아가 잠에서 깨가지고 이 이야기를 들었어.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노아가 실수를 합니다. 여러분, 분명 함이 잘못을 하긴 했지만 화가 난 노아가 함에게 저주를 내려요. 그 당시 말로 하는 저주는 하나님의 사람인 노아가 하는 말로 하는 모든 것은 축복이든 저주든 능력이 나타났어. 하나님께서 노아의 그 입에 말하는 축복과 저주에 힘을 주셨던 거지. 그래서 노아가 자녀들에게 축복하면 그 축복이 하나님께서 하신 축복이 되었고, 노아가 사람들에게 저주를 하면 하나님이 저주를 내린 것과 같은 그런 것과 같은 것이었어요. 그래서 노아가 화가 난 거는 알겠는데, 괘씸한 건 알겠는데, 서운한 건 알겠는데 함에게 뭐라고 저주를 했냐면은 형제들의 종이 될 거라 했어. 함의 자녀들이, 함이 지금 함이 아니고 함의 자녀들은 그 형제들의 다른 형제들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저주를 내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그 저주는 그냥 저주만 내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성경을 읽어보면 그 저주가 쭉쭉쭉쭉 이어져 내려오는데, 여러분 나중에 있을 바벨탑 사건이나 아니면 페르시아를 잡아먹고, 우리 예전에 기억나죠? 애굽 그리고 페르시아 그 다음에 바벨 기억나죠? 바벨이 엄청 큰 나라야. 그 바벨이 또 이스라엘을 엄청나게 괴롭혔었는데 그 바벨을 세운 나라의 왕과 그리고 바벨탑 사건의 그 주동자격 되는 사람이 바로 함의 자손이 그런 사람들이 되고 말아요. 그래서 여러분, 노아가 한 번 잘못 내뱉은 저주의 말 때문에 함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지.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잠깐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은 우리 입에 나오는 말들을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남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말들은 얼마든지 해도 좋지만 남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혹여나 저주까지 하는 말들은 굉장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말이고, 또 그런 말들이 결국에는 안 좋은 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꼭 우리 입술과 우리 마음에는 그런 저주스러운 말들, 저주스러운 생각들을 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니므롯이라는 바벨론의 왕, 이게 함의 자손이야. 그리고 함, 그리고 바벨탑을 세운 사람들 중에 지도자격 되는 사람들이 바로 함의 자손이 되고 만 거지. 그런 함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리고 노아의 욱 해가지고 내렸던 저주로 인해서 이러한 엄청난 안 좋은 일들이 생겨나고 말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던 이야기 때부터 쭉 한번 봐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는 관계로 지으셔서 자신의 형상을 닮은 정말로 가장 아름답고 존귀한 자로 사랑하는 관계로 지으셨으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버리고 죄를 짓는 바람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버리시지 않았어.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자녀를 주셨어. 자녀를 주시고 가인과 아벨뿐만 아니라 아벨은 죽었지만 셋이라는 또 아들을 주시고, 또 그 아들을 통해서 쭉쭉쭉 사람들이 많이 나왔고, 그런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하나님을 몰랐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정한 한 명의 의인 노아가 또 그 중에 있었죠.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약속을 세워주셨어. 하나님께서 홍수를 통해서 땅의 모든 생물들을 쓸어버리시고 노아와 노아의 그의 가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한 약속들을 시작하신 거지. 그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한 약속, 이 땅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을 여전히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 사랑하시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결국 어디에서까지 나타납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한 약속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모든 말씀들은 누구를 향해서 가야 된다고? 그렇죠. 예수님을 향해서 그렇게 나아가고 있어요. 어떠한 성경을 읽든지 그 성경을 통해서 누구를 기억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면서 무지개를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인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다시금 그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이 땅에서도 행복하게 살고 또한 죽어서도 부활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 길, 그 놀라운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노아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약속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사랑의 본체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한번 다 함께 한번 읽고 마칠게요. 시작! 우리에게 복 주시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귀한 은혜를 충만히 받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결단하고 또 우리가 준비한 헌금, 이제 모으고 있는 헌금이 있으면 헌금하면서 우리가 이 시간 찬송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오래간만에 부른 찬송인데 우리 감사해요 주님 찬송 부르면서 우리 이 시간 헌금 드릴게요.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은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자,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알죠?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에는 우리의 찬송의 고백처럼 이렇게 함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참 만족을 주시는 분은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밖에 없어. 여러분, 많은 재미있는 것들, 즐거운 것들을 아무리 내 속에 채우려고 해도 여러분 그것으로 사람은 절대 만족하지 못해요. 저는 그것을 확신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 가장 참된 행복을 주시는 분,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시는 분은 우리 그 약속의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하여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신 그 하나님 말고는 우리 마음에 만족을 주시는 분은 없어. 그래서 하나님, 항상 제 마음에 하나님 때문에 감사가 넘쳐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 마음에 참 행복이 넘쳐날 수 있도록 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진실로 하나님만이 우리 마음 가운데에 참 만족을 주시는 분임을 기억하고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또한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여주시는 그 사랑을 기억하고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다른 그 어떤 즐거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보려고 하지만 그것은 어떻게든 우리의 마음을 충만하게 채울 수 없는 것임을 기억합니다. 진실로 우리 마음 가운데에 진실한 행복과 참 감사가 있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며 예배를 통하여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나에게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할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에 참 감사와 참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어떤 어려움과 힘든 상황에서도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노아를 통하여 놀라운 사랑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하셨던 것을 기억하며 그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졌던 것을 다시금 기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그 일을 기억하며 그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힘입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정말로 우리 마음 가운데에 그 어떤 즐거움으로 채우려고 해도 채울 수 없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들이 참 만족과 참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꿈과 우리의 미래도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많은 사람들을 돕고 세워주고 살릴 수 있는 우리의 꿈과 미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광고 드려요. 광고는 여전히 특별한 것 없이 똑같은 것 반복됩니다. 첫 번째, 우리 개학 준비 잘하고 개학 일정 모르는 친구들 없겠죠? 제가 일단은 띄워드릴게요. 뿅. 일정 보고 준비 잘 하도록 하고 개학하기 전까지 또 시간도 잘 보내세요. 그리고 코로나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아직은 계속 계속 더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서 마스크 잘 쓰고 손소독 잘하고 개인위생 철저히 잘 관리하고 사람들 많은 데는 웬만하면 가지 마세요. 자, 여러분, 자, 다음 주 드디어 학교를 가요. 우리 1학년, 2학년들.
1학년 학교 가죠. 준비 잘하고 처음으로 학교 가는 거야. 그죠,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학교를 가는데 즐겁고 기쁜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개학하는 친구들 학교 잘 갔다 오고 우리는
또 다음 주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